김건희 특검이 명품 목걸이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어제 압수수색 과정에서 김 여사가 나토 순방 때 찬 걸로 보이는 목걸이를 확보한 겁니다. 김 여사 측은 가품이라고 주장하지만 진품 여부를 떠나서 김 여사 오빠 장모 집에서 목걸이가 발견됐다는 점에서 증거 인멸 시도로 볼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김혜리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2022년 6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순방 동행 때 착용한 이 목걸이. 6천만 원 상당의 고가 제품이지만 당시 재산신고에선 누락돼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공직자윤리법상 500만 원이 넘는 귀금속은 신고해야 하는데 이를 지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당시 대통령실은 지인에게 빌린 것이라 해명했는데 3년 뒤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됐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어제 김 여사 오빠의 장모 집에서 이 목걸이로 추정되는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확보한 겁니다. 특검팀은 양평 공흥지구 의혹 관련 압수수색 과정에서 목걸이가 특정 장소에 보관된 정황을 포착하고 곧바로 새 압수영장을 발부받아 실물을 확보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여사 측은 해당 목걸이가 순방 때 착용한 게 맞는 것 같다면서도 해외에서 산 모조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500만 원도 안 되는 가품이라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취지입니다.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영부인이 공식 해외 순방 자리에서 가품을 착용했다는 것인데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지와는 별개로 또 다른 논란이 일 수 있습니다. 특검은 이를 확인하기 위해 목걸이의 진품 여부도 감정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김 여사가 문제의 목걸이를 오빠의 장모 집에 보관하고 있었다는 점에서 증거인멸로 볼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증거인멸 정황은 향후 김 여사의 구속영장이 청구된다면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특검은 이런 부분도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편 특검은 통일교에서 선물한 그라프 다이아 목걸이의 행방도 쫓고 있습니다. jtbc 김혜리입니다.
지금 속보가 하나 나온 게
영어권이구나.
네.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김건희 목걸이로 추정되는 물품이 확인됐다고.
김진우 씨 집에서.
예.
네, 지금 30분 전에 KBS에서 단독으로 지금 이 속보를 띄웠는데 김건희 특검팀이 오늘 그 김진우 씨 인척 주거지에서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확보했다.
이거 찾으려고 다들 얼마나 고생을 했습니까?
네.
그 목걸이 어디 갔냐고.
자, 김진우는 이제 김건희 오빠 그 집에서 어떤 목걸이요?
그렇죠. 인척 주거지에서 그 반클리프 아펠 있죠.
반클리프.
이거 크게.
6천만
예.
통일교에서 만난 그거하고 동일한 겁니까?
네, 네. 건진법사와 관련이 있는
전혀 모릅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건지 아닌지 따져봐야 되겠죠.
왜냐면 지금까지 알려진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는 이거 하나였거든요.
그게 브랜드가 뭐죠?
그 반클리프
반클리프 아펠.
반클리프 앞에가 브랜드 이름이에요.
아펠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게 제품의 종류인 줄 알았는데 그게 브랜드 이름이 그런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김건희 목걸이로 추정되는 물품을 확인했다.
그게
압수수색 중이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얼마?
그래서 이게 동일한지 동일성 검증에 나설 것이다라고 특검 측이
예.
이게 그 나토 정상회담 하러 갔을 때 착용했다는 그 목걸이를
밝혔어요. 예.
예.
말합니다.
이게
통일교에서 받았다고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겁니까?
까르띠에 팔찌. 그거는 통일교는 그 다음에 줬다고 얘기를
아니면? 예.
그러니까 반클리프 아펠 모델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천만 원에서 수십억 대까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6,200만.
6,200만 원 상당인데 제가 듣기로는 그게 알맹이가 조금 작은 거라서 6,200만 원인데 추정하기로는 알맹이가 좀 커 보여서 이게 1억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6,200만 원 상당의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
어쨌든 그때 당시 대통령실에서 이거 지인한테 빌린 거다.
맞아요.
네.
3점 중에 2점.
네.
그랬는데 김건희 씨가 5월 달에 내면서 아니다.
말을 바꿨잖아요.
<laughs> 나 빌린 거 아니다.
네.
그러니까 자존심이 상한 거지. 내가 남한테 그런 거 빌리고 다녀. 이제 이런 취지로 아마 답을 쓴 것 같은데 그게 오빠 집에서 나왔다는 거죠.
그렇죠.
재산 신고는 안 했던 거고.
네, 재산신고 안 했.
그렇죠.
재산 신고도 해야 되는 거죠, 목걸이.
해야죠.
해야죠.
그러니까 그것도 안 했는데 이제 이게
근데 이렇게 말했대요. 지인에게 빌린 장신구가 아니라 해외에서 구입한 모조품이다.
아니, 그러면 짝퉁을 했다는 거예요?
<laughs> 짝퉁을 했다는 얘기예요.
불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대통령 부인이 짝퉁을 했다고 이걸 진술서에다가 썼네요. 진술서에.
가는 것도 이건 국격의 지금 문제인데요.
<laughs> 아니, 그것도 범죄 아닙니까, 이거?
짝퉁이라고 시인했다?
아니, 진술서에 이거 명시를 한 거예요. 지인에게 빌린 장신구가 아니라 해외에서 구입한 모조품이다.
네.
뇌물죄 걸릴까 봐 가격 낮추느라고 꼼수를 좀 쓴 것 같.
아니, 근데 이거 짝퉁을, 이거 알면서도 참 이것도 범죄 아닌가요? 유통 뭐 이런 거?
제가 한때 또 짝퉁은 조금 알았는데 베트남 제가 하도 자주 왔다 갔다 해가지고
무궁화님이 정답이에요. 목걸이 착용했으면 DNA 검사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죠?
목걸이 뭐에다가 DNA?
이제 목걸이를 착용하면
목걸이를 착용했었으니까.
땀 뭐 이런 거 있겠죠.
아마 자기 DNA나 피부 조직들이 그래도 좀 묻으니까요.
네.
와, 근데 시청자 여러분 너무 똑똑합니다.
그렇죠.
이걸 DNA 검사까지 DNA 검사 좀 해가지고 오십시오.
얼굴도 이름도 모조품인 거니?
그런 거니.
<laughs>
아, 정말. 저 방송 나오십시오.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출연해서 이렇게 아주 촌철살인의 말씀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아주 재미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laughs> 뭐예요? 예.
김건희 전문가가 대한민국에 몇몇 있죠.
네.
그 가운데 사실 원조격입니다.
아.
MBC에 있다가 지금 정글에 나와서 거의 제 가랑이를 기고 있는. 네. 저희 형과 동갑인데 저보고 자꾸 형이라 부릅니다.
아, 이거 맞습니다.
이렇게 달콤할 수가 없어. 인수야 어서 오렴. 그렇지.
와, 진짜.
그렇지. 달콤함을 맛봤지 지난번에.
아니 댓글 보니까 자기들끼리 난리가 났더라고요. 가랑이로 기면 안 된다. 꼭 가랑이로 겨라.
어.
안 기면 기레기다. 막 <laughs> 자기들끼리 난상 토론을
<laughs> 안 기면 기레기다는 뭐야.
아니 그러니까
하더라고요.
아.
아무튼 기어봤더니 달콤한 결과가 나왔잖아요.
<laughs> 아, 그럼요.
예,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예. 22만 4천 명, 한 3만 5천 명이 한 번에 늘었습니다.
와. 와.
아, 길만하네.
야, 이거 가랑이 기어서 될 일이 아니지.
돈 받으셔야 될 거예요.
아, 우리 집 와갖고 수건 개.
아, 걔.
야, 요거까지는 생각을 못했다.
아, 해라.
아, 그 정도는 해야 돼요.
예.
예.
근데 수건 각을 잘 잡아야 돼요.
각을 잘 잡아야 돼.
저 각 잘.
자, 오늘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대한민국 그 어떤 언론에서도 요거를 좀 제대로 다루지 못하던데 장인수가 이거를 잡아냈어.
음. 네.
아, 그래서 요거를 한번 좀 다뤄볼까 합니다. 나토 순방 얘기 우리가 했었죠.
네.
근데 김건희가 나토 순방 때 사고를 뭐 여러 가지를 칩니다. 나가기만 하면 사고 쳤으니까.
맞아. 그때 그랬지.
아, 근데 나토 스페인에 가가지고 김건희가 6천만 원짜리로 추정되는 반클리프 목걸이를 하고 나온 거예요.
네.
사진 좀 보여주세요. 예.
어이구.
요게 이제 딱 공개가 된 거야.
와, 6천만 원.
그런데 6천만 원짜리라면 이거는 재산 신고를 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살펴봤더니 이 6천만 원짜리 목걸이가 신고가 전혀 안 돼 있네. 그래서 이제 난리가 났죠.
음. 네.
막 논란이 일었어요. 그러자 이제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안 내어놓을 수가 없었어.
네.
해명을 내놨는데 뭐라고 내놨냐? 현지에서 빌렸다고 한 거야. <laughs> 현지에서. 뭐 현지에 전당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빌렸다고 한 거야.
아, 네.
자, 빌렸다고 해버리니까 그러면 어디서 빌렸는지가 특정돼야 될 거 아니야.
어. 예.
그리고 무슨 대가를 지불했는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당연히 나와야죠.
그러니까 야, 이씨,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난 거야. 그래서 얼른 대통령실이 말을 바꿉니다.
예.
자, 그래서 장신구 3점이 있었거든요. 그 3점 가운데 2점은 지인에게 빌렸다. 그리고 1점은 소상공인에게 구입한 것으로 금액이 신고 대상에 해당되지 않는다.
갑자기 이렇게 말을 바꿨어요.
그렇습니다.
빌렸다고.
예.
근데 이 건을 이제 민주당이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음.
왜냐면 이게 미신고된 건이니까 고발을 했어.
네.
그런데 서울중앙지검에서 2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해. 이 건에 대해서.
아, 네네.
그러다가 윤석열이 파면된 이후 올 5월에 조금 움직였나 봐, 중앙지검이.
예. 어.
그래서 김건희가 이 건에 대해서 의견서를 검찰에 제출을 합니다.
네네.
의견서 소개해 주세요.
서면 진술서인데요.
네.
지인에게 빌렸다는 대통령실 해명이 사실과 다르다.
뭐야 이게.
<laughs> 나는 그때 대통령실에게 그런 해명을 전달한 적이 없다.
요렇게 얘기를 한 거야.
아, 예.
김건희가 분명히 대통령실 해명과 사실이 다르다고 했죠.
예.
그런데 대통령실 해명 다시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대통령실 해명.
음.
이거를 이 워딩 그대로 김건희가 이 워딩 그대로 하는 말이 영상에 담겨져 있습니다.
어? 아, 그게 있어요?
그거를 장인수가 포착을 해냈어.
와, 진짜?
이거를 언론에서 딱 잡았어야지.
와.
요까지만 다뤄. 요 앞에 것까지만.
예.
김건희가 요 그대로 워딩을 하는 영상을 포착을 했습니다.
야.
그 영상이 뭐냐?
와.
그 유명한 최재형 목사의 디올백 영상 안에 이 내용이 있었던 거야.
진짜요?
그 영상 보겠습니다.
우리 북한 주민이 너무 안 돼, 우리 국민이니까 빨리 수용하고 해서 이제 이런 문제를 해야 돼서 해야지.
음, 음, 음,
자꾸만 무슨 뭐 목걸이 하나 가지고 저는 액세서리 갖다 말씀드렸죠. 원래 액세서리를 원래 안 해요. 제 직업상 할 수가 없어요.
음,
하고 싶어도 저는 제 늘 사진 보면 저는 맨날 이런 수트만 입고 있어요.
음,
공식입자다 보니까 그렇게 액세서리나 이런 걸 원래 아주 옛날에 샀었고 아예 안 샀거든요. 근데 이제 해외 순방 간다고 최소한 액세서리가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다 어떻게 해가지고 빌린 거예요.
군요.
그걸
나오잖아.
아, 빌렸다.
갖다가 목걸이는 저는 그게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 빌린 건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음,
저도 어디 건지도 모르고 이제 해가지고 빌렸는데 빌렸다고 얘기했는데 뭐 제가 샀다 그러고 아니 샀으면 샀단 거죠.
음, 음,
저는 어디 건지도 모르고 좀 빌렸어요.
음, 음, 음.
친구 엄마들이 액세서리 필요한데 다 살려면 돈이 많이 드는데 저희는 이제 특수활동비 같은 것도 전혀 없어요. 그랬더니 빌려주 10원도 없어요, 저 지금.
아, 특수활동비가 없어요? 아, 그건 말도 안 되지.
저 진짜 10원도 없어요.
다 거짓말이야.
다 제가 제 돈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는 옷들 같은 거 다 완전히 국산이에요.
그렇구나. 예.
국산. 저는 제가 뭐 지금 사는 옷이나 이런 걸 다 저는 다 이렇게 다 지금 제 카드로 제 돈 사는 걸 다 지금 저는 다 해놓고 있거든요. 옷값이 더 비싸지도 않을 뿐더러 한국 소상공인한테 사는 거니까
소상공인.
소상공인 나왔네.
저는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남편 월급 제가 지금 돈벌이가 없으니까 남편 월급 사고 제 원래 돈 사는 거니까 비싼 걸 살 수가 없어요.
와, 장인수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야, 이거 언론에서 이거를 짚어내지 못하더라고.
저 동영상이 촬영된 게 2022년 9월. 그러니까 6월에 순방 갔다 오고 문제가 불거지고 얼마 후에 한참 이제 이슈가 되고 나서 최재형 목사가 김건희 여사 만날 때 물어본 거죠. 그 액세서리 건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대통령실 해명 그대로 김건희가 다시 리바이벌 하는 겁니다.
똑같네. 네, 똑같아.
지인들한테 두 개 비싼 건 빌렸고 싼 거 하나는
예.
똑같아.
소상공인.
소상공인한테 하나 샀다. 대통령실 해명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제 와서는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
아, 없다고 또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거짓말이 그냥 습관이야, 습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모든 게 거짓말이야.
예, 입에 달고 사는 거지.
저 김건희도 아닐 거야, 저거. <laughs> 그냥 다 거짓말이야.
삶 자체가 거짓말이야, 삶 자체가.
다 거짓말이야.
맞아요.
응.
와,
아니 그런데 빌린 적이 없다는 지금 최근에 해명대로 하면 자기 거란 얘기예요?
그건 또 바꾸겠지.
그런 얘기도 안 하는 거죠.
어?
다
네, 그런 얘기도 안 하는 거죠.
아니 빌린 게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며.
부인하는 것 같아.
그 사실과 다르다며.
예.
그럼 원래 자기 거란 얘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뭐야, 진짜.
자기가 아니라 그러겠지 이제는.
그것도 아니, 자기 아니야.
자기 쌍둥이라고.
자기도 자기가 아니야?
난 김건희가 아니다.
간 사람은 김건희가 아니다.
쌍둥이.
아니 비슷해요. 디올백도 처음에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했는데 이제 와서 그게 대통령 기록물인지 아닌지 뭐 예.
아휴.
다 말이 맨날 바뀌죠, 말이.
예, 그냥 그때 그때 자기 필요에 따라서 그냥 말을
맞아요.
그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
만들어냅니다.
윤석열하고 너무 비슷하네. 윤석열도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때그때마다 말 바꾸잖아요.
네.
오늘 김건희 특검 쪽에서 문고리 3인방 당연히 이제 시간차를 좀 두고 소환 조사를 다 일일이 했고요. 그리고 김건희 자택, 김건희 엄마, 그리고 김건희 오빠, 그리고 오빠가 운영하는 요양병원, 그리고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 포함해가지고 또 압수수색, 이렇게까지 김건희 특검 쪽에서 진행을 했고, 재밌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김건희 집을 이제 압수수색하면서 <laughs> 샤넬 신발의 그 사이즈를 몽땅 다 확인을 했다 그래요. 예, 몽땅 다 확인을 했는데 특검이 확인한 김건희의 샤넬 신발 사이즈가 260mm라고 알려졌다.
야,
유전 행정관이 교환한 신발 사이즈가 250mm였거든요.
발이 크네, 발이.
아, 발 큰 여자였어?
아니, 왕발 아니야, 왕발?
아니, 김건희 아줌마 왕발이었어.
250에서 260이면? 아니, 그러니까 체구에 비해서는 발이 큰 편 같아, 제가 볼 때는.
아, 체구는 좀 약간 그죠? 막 굉장히 좀 왜소해 보이신데, 야, 발이 260이면 이거보다 더 커야 돼요.
예. 좀 왜소해 보이긴 하는데, 발이 생각보다 크네, 진짜. 왕발이네.
이게 한 이 정도 돼야 돼. 이 정도 돼야지.
왕발.
이 정도 돼야 한 260 되는 거 아니야?
예. 아니, 제가 발이 크거든요.
아, 몇인데요?
제가 제 키에 비해서는. 280.
오우, 엄청 크네요?
발이 크죠. 발이, 제가 손발이 큽니다, 손발이. 손도 크고.
오우, 자랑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유경옥이 신발을 교환할 때 샤넬백을 신발로 교환했잖아요. 250mm였거든요. 그러면은 뭐지? 김건희한테 주려고 한 게 아니었네? 왜 신데렐라 수산이 어쩌고 했잖아요. 그럼 아닌 건가요?
바꾼 이유가 그러면 달리 있겠죠, 그러면. 네.
그러면 샤넬백은 내가 이렇게 했다는 건가? 신발로 바꿔가지고 본인이 먹었다는 건가요?
아니, 재활용을 하려고 이제.
재활용?
다른 분께 이제 또, 다른 용도, 다른 사업으로 이제.
유통을 시키려고?
네. 왜냐면 또 선물이라는 게, 네. 내가 받을 때도 있는 거지만은 다른 사람에게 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
예. 뭐 그렇겠죠.
근데 이제 나 다른 사람에게 줘야 될 때 내 돈 내고 사가지고 주는 것은 사실 좀, 예, 그게 아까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때는, 예, 남이 나한테 준 거, 그냥 들어온 거를 바꿔가지고, 어차피 뭐 내가 어차피 받은 건데, 바꿔가지고 또 이렇게 주면은 돈도 안 들고 생색도 내고 얼마나 좋습니까?
네. 예. 예. 네. 예. 아, 그러면은 유경옥이 누군가한테 김건희의 지시로 누구에게 뭐 바꿔서 250짜리 신발을 선물로 줄 때 써먹기 위해서일 수도 있다.
일 수도 있다.
일 수도 있다.
그러니까 뭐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자면.
예.
네.
참 오늘 특검팀이 압수수색 현장에서 김건희의 옷과 가방은 물론 신발 사이즈도 확인을 하면서 동시에 샤넬 신발은 사진 하나하나 다 찍어갔대요. 뭐 몇 켤레가 있는지 아직 보도로는 안 나왔는데 하나하나 다 찍어갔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도 김건희 특검 쪽에서도 건진이 선물 주고 유경옥이 바꾼 그 어떤 맥락과 그 어간에 있는 여러 배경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들여다보기 위한 이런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했던 방향은 좀 다르게 가는 것 같다. 김건희 신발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신발일 가능성이 크다고 봐야 되겠죠? 수사적 관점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건 뭐 수사로 뭐 밝혀야 되는 부분인데 어찌됐든 오늘 이제 김건희 특검의 쭉 이제 활동 상황을 요약해 보면 결국 이제 김건희 쪽에 있던 그 범죄 패밀리들을 오늘 이제 싹 다 한번 턴 것이죠.
요약을 해보면 예.
그래서 뭐 김건희뿐만 아니라 그 지금 뭐 그 행정관들, 김건희의 문고리 3인방들도 이제 오늘 소환이 다 되고 있고 또 아크로비스타와 이제 그 가족들, 오빠까지도 해서 이제 싹 다 한번 지금 턴 거기 때문에 저는 빨리 이제 압수물 분석을 하고 이제 김건희의 주변인 조사가 이제 다 끝나가거든요.
예. 예.
그래서 빨리 이제 그 8월 6일에 이제 김건희를 부른다고 하는데 이제는 김건희 특검, 그러니까 김건희의 신병 확보가 지금 가장 중요한 그 상황 속에서 좀 이제 결전의 순간이 좀 다가오고 있다.
예.
김건희에 대한 그 신병 확보.
예.
가장 지금 좀 뭐랄까 그 특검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 그 분수령에 와 있다.
예. 예.
이렇게.
8월 6일이 소환이니까 아직도 시간은 좀 남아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 전까지 아마 김건희 부르기 전에 이제 두 갈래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특검이 아크로비스타, 코바나 컨텐츠, 뭐 거주지 등등 제가 아까 앞서 장소도 언급을 했지만 ESIND 요게 이제 공흥지구 개발 사업 비리 의혹 요 관련돼 가지고 이게 이제 최은순의 약자를 딴 ESIND라고 하거든요. ES가 은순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요 사무실도 압수수색하고 온 요양원까지 뒤지면서 대대적으로 압수수색을 한 거 보니까 압수수색 영장에 알선수재와 뇌물 등의 혐의를 적시한 걸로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건진법사 금품수수 관련된 의혹도 수사를 하지만 아마 김건희가 과거에 코바나 컨텐츠를 운영하면서 여러 회사들로부터 협찬받았던 거 그런 것들도 이제 증거로서 확인하기 위해 여기를 뒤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겠죠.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뇌물이요, 뇌물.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사건들이 다 그 범죄에 또 들어가겠죠. 어떤 방식으로든 간에.
네.
의심되니까 예를 들면 공공지구 개발 뭐 이런 거는 그냥 됐겠습니까, 이게? 네.
뭘 줬으니까.
그렇죠. 그냥 뭐 됐겠습니까?
뭐, 그쵸. 양평군에서도 이것도 봐주고, 누가 또
그렇죠.
아, 김선교도 오늘
봐주고 하니까.
그렇죠.
압수수색 김선교까지.
그렇죠. 김선교 압수수색하는데 피의자로 적시가 돼 있다잖아요.
예.
김선교 의원이라는 사람이. 그렇죠?
양평군수.
그 당시에 군수였고. 그럼 이게 그냥 됐겠느냐? 이런 의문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혐의를 두고 있는 게 있을 것이고.
예. 예.
그 다음에 이 코바나 컨텐츠와 관련된 이러한 문제도 예를 들면 이제 코바나 컨텐츠의 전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문제에도 이제 후원을 했다 뭐 이런 부분과 관련돼서 기업들이 후원한 문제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제 수사를 하는 과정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건진과 관련돼서는 오늘도 이제 별의별 뭐 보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이잖아요.
예.
아침 조간부터 시작해가지고 건진은 뭐 통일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이런 거 다 어쨌든 간에 김건희하고 연결고리가 있으면은 김건희가 물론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뇌물이나 이렇게 가는 건 어려울 수 있겠지만 김건희가 결국 그렇죠.
알선수재로.
김건희가 결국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돈이 오가는 과정에서 자기가 공무원에게 뭔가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꼬리 시켜줬다.
예.
그런 것들이 충분히 지금 혐의로 다 뭐 한두 개입니까 이게 지금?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혐의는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김선교 국민의힘 의원에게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의 국고손실 혐의를 적용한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고 하고요. 또 오늘 건진 통일교 이런 얘기를 또 하다 보니까 윤영호 전 2인자죠. 통일교 2인자 세계본부장의 경우에는 구속영장 청구했습니다. 이제 발부 내용까지 또 봐야 될 것 같고, 압수수색 영장에 심지어 송병준 컴투스 의장? 이 사람도 피의자로 적시가 돼 있는데, 이 사람의 경우에는 이 코바나 컨텐츠 협찬 의혹, 그러니까 컴투스라는 그 게임 회사가 뭐 이제 코바나 컨텐츠에서 미술 전시회 많이 했잖아요. 여기에 이제 그 협찬 총 2억 1,950만 원을 협찬을 했는데, 이거와 관련돼서 뭐와 연결 짓느냐? 코바나 컨텐츠에 후원할 당시에 윤석열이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특검팀의 수사팀장을 했고 서울중앙지검장까지 쭉 이제 기간을 상정해 보면 컴투스의 그 회사 대표인 의장이 회사 주식을 미신고한 혐의로 중앙지검 수사받다가 무혐의 처분되는 사건이 있었대요. 그럼 이거는 이제 협찬하고 무혐의 받고 이제 요런 맥락으로 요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냄새가 나죠. <clears throat> 거래한.
쏟아지는 단독 보도와 속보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희 제작진분들이 하나하나 또 저에게 전해주고 계신데 대부분 다 소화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 야, 지금 오늘 금요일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신데 김건희 구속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음, 음, 음.
구속, 구독.
구속, 구독.
구속, 구독.
아.
99 99 그렇지.
그리고 윤석열이 참고로 구수했습니다. 구수. 구수.
999.
예.
구수, 구속, 구독.
예.
비둘기 방송도 아니고 아무튼
야.
저는 구구콘만 먹어요, 구구.
구수한
구짜더라.
구수 김건희 구속됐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음.
국민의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김선교 압수수색 했다고 국민의힘에서 그런 얘기 했대요.
왜 금요일마다 들이닥치냐? 뭐 어쩌라는 걸까요?
죄가 있으니까 압수수색도 하는 거고 법원이 영장을 발부해서 법대로 집행하는데 뭐가 문제죠?
뭐 어쩌라는 걸까, 진짜? 뭐가 문제지?
안 한 게 문제지. 그동안 수사를 안 한 게 문제지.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떳떳하면?
범인이다. 수사받아라.
그렇죠.
그건 슬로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늘 주장하던 겁니다.
떳떳하면 그리고 범 숨는 자가 그렇죠.
수사받아라. 범인이다. 그렇죠.
<laughs> 네, 아니 이거 실제 썼던 용어니까. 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죠.
너다.
<laughs> 아, 정말. 근데 진짜 이게 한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 수사받는 거 가지고 그 압수수색 하는 거 가지고 야, 그 엄살 부리지 마. 그 가장 기본적인 수사인데 그런 거 받는다고 뭐 300회 웃기지 마. 이랬던 사람들이 이제 와가지고 왜
그때 박수 쳤던 사람들이에요, 그때.
금요일마다 들이닥치냐? 에? 금요일날 지역구 활동을 위해 내려가다 보니까 압수수색하니까 그럼 금요일에 좀 수월하니까 이때 압수수색하는 거냐?
아니 그러면 그 말대로 빌리자면 압수수색하기 좋은 날 아닙니까? 금요일 날?
아, 그렇죠.
없는 날 가지고 뭐 있는 날 가서 그 인계철선 막고 있는데 뭐 실갱이 할 거 뭐 있어요?
그러니까
금요일 날 가는 게 제일 좋네. 지역구 내려가니까. 그때 털어야지.
아유, 무슨 요일날 하냐고요. 월요일은 월요일이라서 안 될 것이고.
네.
화요일은 또 화가 나서 안 될
예.
수요일은 안 되고,
것이고.
예.
수요일은 또 봐야 되니까 안 되고, 목요일은 또 안 되고.
그렇죠. 예, 주말은 주말이라 쉬어야 돼서 안 될 것이고, 뭐 무슨 요일을 해, 무슨 요일에.
네. 금요일이 딱 좋은데?
예.
그러니까 지금 또 삼김님이 그런 말은 판사 앞에 가서 하세요. 이것도 누가 했던 말인데 내가 알기로는.
다 윤석열 언급이죠.
자, 그랬나?
윤석열 다.
<laughs> 판사 앞에 가서 하란 말. 자, 금요일에는 윤상현 의원실이었고요. 지난 11일에는 임종득이고요. 18일에는 권성동 이철규였고요. 오늘 25일에는 이제 김선교입니다. 근데 제가 대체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 5명 정도 지금 거론됐잖아요. 이거보다 더 있겠죠? 어떻게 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아니 저는 뭐 국민의힘만 할 게 아니라 다른 당도 좀 해야 된다.
어디요?
이준석 의원 개혁신당.
아, 개혁신당.
아니 거기도 해야죠. 명태균 이슈의 지금 핵심인데.
아, 개혁신당.
그리고 저기 그 김종인 위원장도 해야죠.
아, 할아버지.
명태균을 등장시켜준 사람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명태균 수사에 대해 가지고는 지금 굉장히 수사가 좀 더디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뭐 김선교까지 온 건 이제 시작이죠.
예.
앞으로 해야 될 사람도 수두룩 빽빽하게 많고요.
예.
그동안에 이제 그 소위 말해서 김건희한테 줄대고 명태균하고 놀아놨던 그 인사들은 아마 밤잠이 잘 안 올걸요?
예.
예, 근데 압수수색 당해야지 어떡합니까?
맞아.
그동안에 본인들이 죄를 짓지 말았어야지. 그러니까 저는 김건희 특검이 참 어떻게 보면 안 됐어요. 너무 적은 인력과 또 제한된 기간에 수사사항은 너무 많고 참 힘들기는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해야죠. 어떡합니까?
그거 보셨어요? 그 어디였지? 권성동 그 의원 사무실 압수수색할 때 보좌관이랑 대치하잖아요. 특검 수사관들하고 특검보 나와 있을 때 수사관이 대치하잖아요. 안 열어줬잖아. 어떻게 들어갔는지 끝까지 보셨습니까?
좀 실갱이를 하다가 어떻게 문을 열어주던데?
실갱이를 하다가 갑자기 하이바 쓰시고 조끼 입으신 분이 와가지고 뭘 물건을 들고 와요. 택배기사님이야. 그래가지고 권성동 의원실 문을 두드려요. 그러니까 거기서 문을 열어줘. 그거 그 틈으로 이제 들어간 거예요.
밀고 들어가고.
그 영상이 엄청 화제입니다.
아하.
예, 특검보다 더 센 사람은 택배기사님이었다. 택배기사가 문을 두드리니까 그건 열어줘. 그래서 들어갔다는. 그 정적을 깨고.
영장보다 소포가 세네요.
아, 그렇죠.
영장보다.
택배가 오면 달려가야 되니까.